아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아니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함께 계시리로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이 귀한 예물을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하나님 기쁘게 받아주시옵시고 축복해 주셔서 이 땅에 사는 동안 물질로 말미암아 고통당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물질의 축복을 내려주옵소서. 그리고 믿음의 축복도 내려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먼 훗날 주님 나라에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예수님께로부터 칭찬과 존귀와 영광을 받을 수 있는 존재들로 주님께서 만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주는 그 순천 공부하는 주간입니다. 기도해 주시고 좋은 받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셔서 지난 한 주간은 일본을 처음으로 북가이도를 지숙이가 큰 맘 먹고 <laughs> 지금 10년 동안 마일리지 모아놨다가 다 모아서 나한테도 뭐 한 5천이 있었대요. 그걸 다
그래서 그동안 좀 더 열심히 있었겠죠.
그것도 있었는가 봐. 그 대한항공 몇 번 타지도 않았는데 그게 있더라고요. 그것도 다 긁어 모아가지고 <laughs> 그렇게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거 뭐 몰라서도 못할 거야, 아마. 그래, 어쨌든 간에, 일본이라는 나라를 처음으로 저도 갔다 왔는데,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주일 월요일은 이번 주에 이제 초등학교가 방학을 한대요. 금요일 정도, 이번 주 금요일 정도. 그렇게 금요일 방학하니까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 날 여기서 이제 한 명을 김서연이라고 하는 어린이 한 명을 이제 한번 이제 20일 동안 한 달 동안 월요일 와가지고 금요일 출퇴근하는 거예요. 집에 가까우니까 출퇴근하고 이것이 이제 앞으로 좀 이렇게 좀 발전이 되면은 뭐 어디 기도원, 수양관이나 그런 데로 가서 저녁엔 또 기도해야 하고 막 이런 식으로 해서 신앙 훈련을 좀 하는 것도 괜찮겠구나 하는 생각도 있어요. 어쨌든 처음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성경을 어떻게 읽는지, 어디서부터 읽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기초적인 것을 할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그 초등학교 과정을 한번 시켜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저기 어디요? 여수 밑에 어디지?
순천.
순천. 거기서 공부하시는 분들도 자기들도 하고 싶다고. 그래서 그거는 별도로 이제 이거 마치고 난 다음에 하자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분들이 여기 오기가 어려우니까 내가 가는 게, 간 길에 이제 아마 하루 정도 이제 해서 어떻게 하는 것인지 이제 가르쳐 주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광고 말씀 없으시면은, 그리고 지금 뉴 개관 성경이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 그 샘플도 지금 만들고 있고, 진도가 막 많이 잘 나가고 있어요. 내가 그 생각한 것보다 훨씬 속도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그 중요한 것은 지금 이제 물질이 이제 다 떨어져 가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물질을 보내달라고 여러분들 기도 열심히 좀 해주시고, 이제 이것이 되면은 우리가 문서 선교에 이제 첫 발을 디디는 거예요. 굉장히 의미가 다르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좋은 그 아이디어도 주시고 그래서 앞으로 비전도 보이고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열심히 기도해 주셔서 정말 그 노후에 우리가 정말 할 일 없어서 그냥 놀고 먹는 그런 신세가 되면은 그건 정말 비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숨이 넘어가는 순간까지 우리가 쓰임을 받는다는 거, 뭔가 가치 있는 일에 많이 하든 적게 하든 간에 그 할 수 있다는 거, 그거 한 가지만으로도 감사하고, 또 이제 연세 드신 분들도 이런 사역에 동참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있고, 여러 가지 좋은 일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거를 도와주지 않으시면 지금 현재로서는 불가능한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미 그 2천만 원을 보내주신 것은 엘리야의 기도에서 한 조각의 구름으로 보고 하나님께서 틀림없이 역사하시고 기적을 나타내 주실 것을 믿고 잘 될 거라고 이렇게 믿고 열심히 기도하고 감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속도가 빨리 좀 날 수 있도록 참 지금 잘 나가고 있으니까 이 템포가 계속 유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다 되면은 그때 이제 성서공회에 가서 이제 계약을 하고, 그 인쇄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과정이 남았습니다. 지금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오후에는 오늘 창조 시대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광고 말씀 없으시면은, 오늘 또 우리 평역숙 목사님이 오늘 복이라고, 닭, <laughs> 복이 언젠지는 다 모르겠지만, 그 통닭 세 마리를 사셔서 오늘 보신을 좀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다 같이 일어나셔서 635장 찬송 드리고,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름 거룩하사 주님 나라 임하시고 뜻이 이루어지이다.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들의 근죄 다 용서하시고 또 시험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원하소서. 대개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주의 영광 영원히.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충만하심이 오늘 이 자리에서 용서라고 하는 하나님의 속성을 우리가 아버지 앞에 들었사오니 용서하는 믿음을 갖기로 작정한 사랑하는 성도들과 그리고 아버지 우리 한국 교회와 그리고 세계 교회와 중국 교회와 일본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예배 모두 마쳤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김현대 형제에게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옵소서. 복 있는 자가 되게 해 주옵소서. 모든 생각을 성령님께서 주관하여 주셔서 항상 바른 길로 가게 해주시고 축복받을 수 있는 길로만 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잘못된 것은 과감하게 아버지 끊을 수 있게 해 주시옵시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길로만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하며 나머지 여생 아버지하며 빈틈없이 반듯한 길로 갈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강권적으로 역사해 주시옵시고 아버지하며 기적의 청년으로 아버지하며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